아이유의 전생 이야기, 노래로 마음을 치유하던 산골 소녀 아이유. 그녀의 목소리를 듣는 순간 누구나 마음이 따뜻해집니다. 그건 단지 지금의 경험만은 아닙니다. 그녀의 전생은 그 감정의 뿌리를 설명해줍니다. 조선 후기 깊은 산골짜기에서 태어난 한 소녀는 가난한 집안의 막내였습니다. 이른 아침부터 찬 계곡물을 길어오고 겨울이면 맨발로 장작을 지고 걸어야 했지요. 하지만 그녀는 늘 노래를 불렀습니다. 배고픈 날도 서러운 밤도 노래는 그녀의 유일한 위안이었습니다. 그 마을 사람들은 말했습니다. 그 아이의 노래를 들으면 마음이 풀려요. 가정형편 때문에 소녀는 기생학교에 보내졌고 그곳에서 춤과 시, 악기를 배웠습니다. 그러나 그녀가 진정 바랐던 건 사람을 살리는 노래를 부르는 일이었습니다. 화려한 궁중 무대에서도 인정을 받았지만 그녀는 곧 외로움에 지쳤습니다. 어느 날 조용히 모든 것을 뒤로하고 산사로 향했습니다. 그리고 그곳에서 자신의 노래를 듣고 눈물을 흘리는 사람들 속에서 진짜 꿈을 이루기 시작했습니다. 세월이 흘러 그 소녀는 아이유라는 이름으로 다시 태어났습니다. 이번 생에서도 그녀는 고요하게 그러나 강하게 사람들의 마음을 어루만집니다. 무대 위에서 노래하는 그녀의 모습은 단지 스타가 아닙니다. 그건 전생의 사명을 기억하는 한 영혼의 울림입니다. 아이유님의 전생은 노래로 치유하던 산골의 소녀였습니다. 그녀는 세상의 고단함을 노래로 품고 위로로 승화시켰습니다. 그 삶의 에너지는 이번 생으로 이어졌고 지금 그녀는 다시 많은 이들의 마음을 안아주는 존재가 되었습니다. 이 이야기를 통해 우리는 배웁니다. 어떤 이의 깊은 감동은 전생의 사명에서 시작된 것일 수 있습니다. 무의식 속에 남은 치유의 기억이 삶의 방향과 존재의 울림으로 이어지는 것이죠. 자신이 가장 깊이 몰입하고 편안함을 느끼는 활동 속에 전생의 사명이 숨어 있을 수 있습니다. 그것을 귀 기울이고 따를 때 우리 영혼은 비로소 평화를 찾습니다. 그녀의 노래는 한 생을 넘어온 위로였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조이에게 큰 힘이 됩니다.